안녕하세요. 술과 함께하는 소소한 즐거움 마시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싱글몰트 위스키는 해외에서는 꽤 유명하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인지도가 낮은 위스키인데요. 싱글몰트 삼 대장이라고 부르는 글렌피딕, 글렌리벳, 맥켈란을 드셔보셨고 다음에 뭘 마시면 좋을까 고민하신다면 드셔보시면 좋을 위스키인데요. 기본적으로 버번 cask와 셰리 cask가 숙성에 사용되었지만 향과 맛에서 좀 다른 느낌을 많이 주는 싱글몰트라서 골라봤습니다. 바로 오켄토션 십이 년인데요. 예전에 광고를 많이 해서 여기저기 광고가 많은 것 같은데요. 저는 광고가 아니라 제 돈으로 구입해서 마시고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가격은 싱글몰트 삼 대장보다 좀 더 비싼 십만 원 정도에 판매되는데요. 솔직히 가격 때문에 추천을 드릴까 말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. 그런데 마셔보니까 의외로 장점이 생각보다 많은 위스키라서 충분히 그 가격에 맛은 낸다고 생각해서 추천해드리는데요. 일단 첫 번째 특징이 스카치 위스키인데도 아이리시 위스키처럼 세 번 증류해서 굉장히 부드럽다는 거고요. 단순히 부드럽기만 하면 똑같이 세 번 증류한 부시밀 십 년 싱글몰트 같은 아이리시 위스키가 더 좋지 않냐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. 마셔보니까 캐릭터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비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일단 부드러우면서 특징이 굉장히 오일리하다고 해야 될까요? 굉장히 크리미합니다. 그래서 입안에 닿는 감촉이 다른 싱글몰트 삼 대장과는 좀 다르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향기가 좀 독특한데요. 요새는 흔한 버번과 셰리 오크통을 썼는데도 향에서 꼬냑과 비슷한 무화과 향이 나는 게 특징이더라고요. 그리고 젖은 나무 같은 향이 상큼한 과실이나 푹 익은 과실 향이 나는 다른 싱글몰트와는 좀 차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가 맛인데요. 맛에서도 약간 꼬냑 같은 캐릭터가 느껴지고요. 부드러운 버터, 캐러멜, 무화과 같은 맛에 스파이시함은 약간 느껴지고요. 스모키한 맛이나 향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. 스모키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피니시에서 약간 매콤한 맛과 화 민트 같은 향이 느껴지고 입안에 살짝 떫은 느낌이 남는 게 탄닌감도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밸런스도 좋고요. 부드러우면서도 맛도 꽤 복합적인 게 어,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말은 반대로 강렬한 개성이 있는 맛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겠죠. 제가 싱글몰트 삼 대장 다음으로 드셔보시길 추천드리는 이유는 캐릭터가 많이 달라서인데요. 앞에 싱글몰트에서 좀 질리셨다면 좀 다른 색다른 캐릭터의 향과 맛을 주는 싱글몰트가 또 다른 재미를 주지 않을까 싶어서 골라봤습니다.
명절 잔 세트도 판매한다니까요. 저렴하게 구입하시고 독특한 맛을 즐겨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이건 꼬냑 하이브리드?